야 <laughs> 오늘은 좀 정리를 어, 인터넷 했네. 저, 아, 저거도 올라야 인터넷이 아니고, 어, 낮 인터넷 라인, 올라간 인터넷 라인. 어, 아우, 오늘 왜 이래? 서 어, 어, 오늘 왜 이래? 서 어우, 막치겠다 푹푹 찐다 그지? 자, 아, 어, 그 비디오, 아, 그 소프랑 빵이 삐. <laughs> 아니 비디오를 그렇게 못 찍어. 어떻게 돼? <laughs> What is your cell phone m o S9. 그래, S9인데. 어우, 참. 그런데 왜 그렇게 빵이 비디오를막고 <laughs> <laughs> y <Why> 빵이 비디오를? 아이. <laughs> 아니 그뭐 잘못됐어. 어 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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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더워서 뭔 공부가 되겠나 이거. 어. 야 오늘 왜이덥냐 오늘. 아왜왜 왜 그래. 아예불로월랑 아, 아, 빼라. <laughs> 저기 저 마르페부터로 마르페. 마르페는 그 우리 이제 그올스칼러들해서 뭐랄까. 유비컴 멘토부 아이시예 그래서. 아워스칼로그룹 아워스칼로그룹디브 어, 유어 뭐랄까 포켓마니 음. 안 따오잖아. 음. 스칼로그룹에서 주 음. 이건 스칼로그룹. 어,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어, 또 이제 유어 스폰서가 누구지? 황희한님 어, 황일한님 저 붙어있네, 보지 네. 어, 황일한님이 주시는 균. 어, 디스먼스 스칼라 네. 많이 광일마님 감사합니다 자, 그, 엔젤은, 엔젤은 신우는 기부한테주 그, 어, 고금석님 고금석님 예, 고금석님 감사합니다 준준 어, 그러니까 디스먼스 많이 하고 그 다음에 <laughs> 마랑 누기부지주한 <laughs> <laughs> <gives this> <laughs> <laughs> 여금석님. 어, 어우, 무서워. <laughs> 자, 식스 식스 i x 스 h 스 감사합니다. 어, 어, 이쪽에는, 어, 공부를, 공부를 잘하는 마르페. 여기, 여기는, 농, 저기, always k i d 만왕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여기, 어, 어, 여기는 저 이제 막낸데, 막낸데 키가 점점, 점점 크고 있네요. very tall, very small. 그 어 여기는 인다이 엔젤 인도에서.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이 녀석 만나기가 왜래 힘들어 <laughs> 어 어디가 있었어 응? 어디 저기 대열 저아저 인프로토 부트 하우스 저빅 하우스 대요 you stay 피부 하우스 she do something sir 어 뭐, what did you do 나는 마스크를 사야한다. 아.. 마스크를 사야한다? 어.. 아.. 마스크를 사이드 응? 뭐라 그랬어? 시원고고를사 아.. 마스크사 어.. 왜? 마스크 없어? 월래는 마스크? 월나가 마스크? 근데? 차에 있나? 마스크? 아니 우리 차에 있냐고 있어? 있어? 레이 a 레이 r later h e l l I 아, 이가 you... 레이터 온 했다. 맨날 저. 아, 힘들어요. 예. 하와이오. 아 아까 전에 아이소 유 you a sister. 시스터. Oh, 아, 저... 어, 헤이셀. 어디가 어디에 있어? 헤 어. 아. I'm out. 아이, 노노노. 냥 저스트 아이. 네. 어, 헬로. 어, 네. 아 우리, 인다이 해보시. <laughs> 어, 아, 아이씨도 와야지. 할리카들이 아이씨도. 할리카들이 어, 아이씨하고, 아. 저기, 저, 아이씨. Did you have e x p e r i e some, hmm. 뭐, 가이사노몰 로 와, 여기, 무슨 물이야, 이게? they are you do your sister 어 uh. we go at the market? 아, no no. a translation. 아, yeah. you know already english? y yeah. e yeah. do you have experience 유고 오토 가이산은 몰와 그랜드몰 유두 아이씨? i can go a n her. 나 like experience 모로고 사개산은 막탄은 사개산으로 그랜드몰. 어. 어, 마라미? the experience. yes. many experience? 어. Yes. Uh. Yeah. 요즘에 아이홀드, 요, 뭐, apply? For now, voila. just uh, koan ka ng part-time in hotel. Ah, hotel? Yeah, housekeeping. housekeeping. Hotel housekeeping? Yeah. Uh, what time travel? I k Depends on the hotel. They don't call me. 아 ah. Excuse me. Call i e a call. Oh, one. One. Ah, yeah, yeah, I know. Yeah. 예, 비포 예. 이거 before, I know b e o r e I saw like this. Uh, you clay. you made this one. h uh -huh. a yeah. yeah, How about hazel. it's cute. <laughs> <laughs> yeah, it's December time. 예. Yeah. It, it's okay. 고아포가라. <laughs> 고아 <laughs> <laughs> Clay clay. Yeah. m e by z e l Hazel made it. Yeah. Hazel. Hazel made it. <laughs> 예. 유정이 저 셀루 쇼샵 온라인 자 어. 빌라 완. 아? 빌라죠. 하마체 완이 피스디스 완. 550. PBT. 어. p b t 면 1,200원 정도 하는 150. PBT는 1,200원 정도 하는데 온라인으로 하면 유셀 마라미. 예. a l m one, year now? Uh, one day how much you page. sell how, much, how, how many h h a pieces you sell a day? not a day but can, uh, at least in, a one, in one month have a sales. 어 uh, one month h w many pieces? h u n or f i f t 0 h e or f i t y it's very small. 1 u 0 d r e r i 밖에안 되는데. 토탈 파우저, 맥시멈, 맥시멈 셀리스 0 0브다우5 0이브 다우존, 투투 다우존, 파이브 헌드렛 랄랑, 아 낫굿 비즈니스, 아이시 유 해보어 어더 스폰서, 후이스 참 유, 후이스 유어 스폰서, 송근님 어, and then now a 뭐 스폰서 비코스 유아 코피노 코피노 스페인어 걸어갑니다. 땡큐 감사합니다. 코피노아저씨 딸도 코피노니까 뭐다 코피노야. 코피노. 우리는 코피노 패밀리. 유원아 유원아 겟 데스크 데스크 아, 아 테이블 어 테이블 어 스터딩 테이블 네. 어 웬유 아 웬유 그래듀이트 테떼이스 어바디에 바잉 스터딩 테이블 <laughs> <laughs> 빨아어요자자 <laughs> <laughs> 이번달 디스먼스 누가 주시는거지 송군님 어. 감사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laughs> 새로운 뉴 스폰서 어느덧 뉴 스폰서 니훈님 팔로우미 니훈님 니훈님 니훈? 님 니훈님 이 이제 먼3 0 0 0따씩 주실거에요 니훈님 감사합니다 어. 근데 이제 중학생 되잖아 You become h 그지? You graduated this month, you graduated elementary and then you go to high school. So that, 이제, your allowance is increased 5,000 monthly. <laughs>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이제 나중에 칼리지가 면 이제, 뭐 increase 하는 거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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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d n bless. <laughs> 자, 그, 니훈님한테 인사 한번 해보자. 안녕하세요, 니훈님 안녕하세요, 니훈님 예, 아쿠아이 <laughs> 코피노. No. 아, 코피나구나. <laughs> 네. 어, 그래. 그, 니우님, 니우님이, 그니까, 러 뭐랄까, 뭐네 This time is when you graduate. That time is he will graduate. Graduate. June 어? 30, 30. 어. around that day is. 어? He 바이스 l buy s n g t a b 어디 가보자. 어디다 놓을 건데? 웨 h e r e will you use that table? 어디? Here? Here? 여기? Here. Here? Here. Here? Here? 어, 여기다 놓을 거야. 테이블? 스터 s t u d n g t a b 너 저기, 저, 그, 어, 마르페 언니. 여기. 아떼 마르페. 아테마르페 디주소 아테마르페 데스크 그런 거 라이크 like 댓 그러니까 라이크 댓 구스토모바 어어 그래요 그런 거 같아 어그래 여기 그 테이블 놓겠네 엔덴 체어하고 그지 체어 유도 체어 우보안 아이 낫고 아유 필리핀아 뭐야 이거 이거 아저씨랑이렇게 얘기가 안 통해서 어떻게 이거. <laughs> 여기다 놓을 까요 여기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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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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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t y 줄 알았어 아저씨가 그럴 줄 알았어 Maybe you give all to your mama Mama, even though you get uh, ISIS s p o r money Please give anytime she wanna get yeah, the allowance that, yeah, that, that time is please give uh -oh. yeah. Okay? okay. 엄마, 엄마가 Mama give me allowance 그럼 엄마 mama, give to you? Please 부탁합니다 그 엄마 지금 r a 넌 셀폰도 있고 뭐 이제 그제? 셀폰도 스토리. 있고 그러니까 바이 바이 인다이 바이 바이 인다이라며 인다이 확실하지? 음. 요맘니 키부 얼라완스? 어. 애니타임. 매니 마라밍 타임? 매니 타임. 썸타임스. 만약에 마마가 마마 디든기부 마마 율락기부 얼라완스 소데 주할부 아, 요 얼라완스 이즈 낫 이너포. 댓 타임스 텔투 미. 어. 음. 오케이. 그래요. 각께 바이바이. 여, 여, 마스크 있나 보고 마스크 하나 줘. 이거 체크. 어.